곰티비 MSL 시즌 쓰리는 첫날부터 리턴 매치가 성사됐습니다. 복수혈전. 자, 먼저 이영호 선수 한 시 곰티비 로키투, 일곱 시 지역에 김택용 선수가 있습니다. 좀 수정이 됐죠?
예.
뒷마당 방어 그리고 뒷마당 방어가 좀 용이해졌고 자원은 좀 줄었고, 예, 뭐 미네랄 장벽은 뚫렸고 어, 새로운 멀티가 생겼고, 예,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듯하네요.
네.
네.
자, 정말 목숨 걸고 용과 호가 싸우게 됐네요.
에. 예, 결국 이제 아, 가스러시까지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이 로키투라는, 그러니까 로키를 베이스로 한 전장 자체가 사실 반갑지는 않을 겁니다.
어, 가스러시.
로키투로 수정을 하고 테스트를 해봤을 때도 이전보다 이제 테란이 많이 할만해지기는 했어도 그래도 프로토스가 유리하다라는 평가들이 좀 일반적으로 나왔었거든요.
예. 자, barracks를 건설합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마지막 분위기가 zealot 이미 뭐 두 개는 일단 찍어놓고 그다음에
네.
야,
야,
Command.
와,
아, 내려서 그걸 또
예, 봤어요 그것도.
자, 예, 이영호, 예, 보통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
봤고요. 대응을. 대응이 이렇구나. 예. 그렇죠. 일 경기 끝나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이 그런 심리적인 데미지다. 넥서스를 이영호 선수가 겪지 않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자, 들락날락하면서 예, zealot의 체력을 깎아놓으면서 two factory 가고 있는 이영호.
일단 이영호 선수는 김택용 선수의 probe를 제 타이밍에 잡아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지금 이제 앞마당에 가스까지 캐고 있는데 드랍류 공격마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빠른 캐리어 이런 것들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뭐죠?
네.
에, 아둔과 게이트웨이 추가, 게이트웨이 쓰리 게이트의 아둔입니다.
예, 아둔. 예.
사거리 돌아가고요.
바탕으로 해서 탱크 위주로 뽑아가면서 앞마당을 먹는 것이 일반적인데 바로 그 타이밍을 노리기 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택용 선수.
예, 일단 Templar Archive 걸리
야, 예.
예.
올리고 뒷마당까지 가져갈 생각하고 있는 김택용.
어쨌든, 예, 지금 옵저버는, 예, 나오려면 멀었어요. 옵저버. 그러니까 상대방의 그 상황을, 어, 감각적으로 파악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김택용 선수는. 그러면서 서투로 내려앉히는 플레이가 아닌, 예, 바로 그냥 스캔을 달아버리는 플레이를 선택하고 있는데, 이것도, 예, 좋은 플레이인데, 좋은 플레이인데, 플레이가 진짜 실효를 확실하게 거둘 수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예. 닭 셋이나.
Dark Templar가 셋이거든요. 스캔 하나당 한 방씩은 잡아야 된, 그, 스캔 한 방당 하나씩은 잡아야 된다는 거고, 하나라도 삐끗하면은 앞마당에 command center를 내려앉히는데 터렛 도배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쓰리 스캔. 터렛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상대 블루가 싸우기 시작해 삼다크가 싸워. 아니요!
어, 예, 예, 예. 스캔 한 방 쓰게 했고, Dark Templar 하나도 안 죽었죠?
네.
네.
나뉘어집니다. 널리 나눠지면서 다시 한번 스캔 쓰게 만드는 김택용 선수.
쓰리 스캔이라서 예.
자, 다음 다크 죽느냐?
자,
사는
아, 지금 추가적인 병력 배치가 굉장히 좋았어요. 병력 그 타겟팅을 바꾸는.
예. 쓰리 스캔입니다.
자, 예.
자, 삼 다크 모두 처리하는 김택용 선수.
아, 예.
자, 사드론이 다가갑니다. 자, 이쪽, 아, 예.
만약에 아까 그, 예, 아까 뒤로 빠진 그 Dark Templar 둘 중 하나만 못 잡았어도 견제 또 받을 수 있었죠.
아비터.
예, 캐리어처럼 단독으로 활동할 수 있는 유닛은 아니기 때문에 예,
덮어지죠, 예.
예.
갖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뭔가 잡는데 성공한다거나 이런 플레이가 이루어진다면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예, Vessel.
자, 예, 공일업 갖추고 vessel 준비하고 있습니다. dropship 일단 떴고요.
예, Vessel까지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체제죠. 예, 일단은 아, 프로토스를
그러니까 아비터까지 조금 있으면 보유되는 테라, 그 프로토스를 상대로 할만하거든요.
없어요.
예.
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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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논 하나도 없어요.
예.
이, 이쪽은, 이쪽은 한 번 빼면 그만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시즈 모드의 vulture 둘 대피하고 있는 probe.
여기 눈에 가시 같은, 예.
병력이 어디까지? 예.
눈에 가시 같은 이 예, 병력들을 빨리 제거를 해야 김택용 선수도 센터 쪽의 병력들을 움직이지 않고 예, 집중시킬 수 있을 테고, 이제 아, 이영호 선수도 아비터를 눈치챘다면 Vessel 한기 나오는 타이밍에 골리앗 조금 더 섞어가지고 예, 한 번쯤은 센터 쪽으로 저 확장기지만큼은 용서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센터 확장기지만큼은요.
네, 자, 아래쪽 빙글 돌고 있는, 아, 예.
예, 예, 예. 이영호도 이제 슬슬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아비터가 지금 너무 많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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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예, 물론 아비터로 확실하게 모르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긴 합니다만 이게 어, 세 번째 멀티는 vulture로 견제를 들어가고 dropship 플레이 무너지지 않았거든요.
예.
예.
앞에 상당히 모여있고요. science facility 불이 반짝반짝 들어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마인 본진에 이제 리콜 대비해서 어, 리콜 대비만 해놓고, 그러니까 터렛과 마인이면 충분하거든요.
예. 어, 예. 터렛, 예.
맞습니다.
probe 그쪽으로 가봤습니다. 자, 먼저 한 걸음 더 내딛고 있는 김택용.
예.
김택용 선수가 멀티상에서 앞서가고 둘, 둘, 하나 남아있고요.
예, 예, 예.
다크까지.
이영호 선수가 계속 과감한 선택을 통해서 예, 오늘 어쨌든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중요한 순간, 예, 한 번의 선택이 승패를 좌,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 순간에는 약간 소극적이었어요.
아, 리콜이네요. 리콜 들어갑니다.
예.
약간 수비적이었어요.
터렛 봤습니다. 그쪽으로 과연 리콜이 된단 말입니까? 리콜!
아, 야!
그런데 마지막!
자, 근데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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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 대박이 터져주기는 했습니다만은 이 병력이 공백기가 생겼다고 테란이 지금 당장 뭐 진출해 뭐 이번 경기 잡았어 뭐 이런 상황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두 겹, 두 겹.
아비터가 쌓여버렸고 예, 지금 프로토스는 멀티가 세 개고 네 번째 멀티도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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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시 반지요.
테란도 뭐 꾸준하게 그 주력 병력이 잡히거나 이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한번 치고 나가는 그런 힘은 있거든요. 그런데 그 타이밍을 언제 잡느냐가 정말 문제입니다.
예. 한 번 더인가요? 또 깊숙이 나오는 리콜 한 번 더!
예. 여기 리콜은 아, Vessel이 있기 때문에 이제 충원 병력들이, 충원 병력들이 빨리 올라오면은 그 정리돼서 빨리 올라오면은 빠르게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엠피.
이거 막으면은 그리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영호도 나가야 돼요.
이거 막으면은 나갈 수 있거든요, 이영호도.
네, 충분히 나갈 수 있죠. 지금 Vessel도 있는 상태라서.
자, 이엠피 두 번이 떨어졌고요.
예.
리콜 했던 김택용 선수의 병력의 숫자가 줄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빨리 정리하고 빨리 뛰쳐나가야 됩니다.
김택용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과감, 이런 과감한 플레이를 선택한 이유는 멀티가 하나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멀티 하나 앞서고 있으니까 내가 그거 그 멀티 하나만큼의 자원요, 그것이 이제 생산으로 바뀌면 그 차이만큼은 소비를 해주는 게 나한테 유리하다라는 생각
예.
자, 시즈 모드 있는데 스톰이 떨어지고 zealot들이 사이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때문이었는데,
스톰 한 번 더! 하나 더 있거든요. 자, 아이템 하나 더 있어요. 스톰이, 스톰이, 이엠피.
아, 예. 이엠피가 조금 더 일찍 떨어졌었으면 하이템플러의 사이언 스톰조차도 에, 사용되지 않을 수 있었, 있었는데 그건 좀 아쉽고.
예.
아 근데 후속 병력도 이제 올라와서 자리 잡으면 이거 좀
예. 그냥 가까스로 막히면은 김택용이 무조건 이깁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게 문제죠.
네,
아!
탱크가 상당히 많이 얼어버렸어요.
충원 병력이!
각개격파입니다. 완벽히 각개격파예요.
아!
뒤에 다 끝까지 떨어졌고요.
네.
사로잡힌 탱크 공간에 떠나버렸어요.
아비터의 대규모, 진짜 대규모 아비터였기 때문에 이렇게 예, 리콜을 사용한 이후에도 stasis, stasis field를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아, 에너지가 준비가 돼 있었고, 이번 공격 막히고 이러면은 진짜 이영호 선수 힘들죠.
네.
예, 김택용 선수가 사실은 뭐 그동안에 인상적인 저그전, 저그전이 강하다라는 이미지가 좀 지배적이긴 합니다만 엠씨게임 A매치 성적은 테란전이 지금 최고예요.
다섯 시 반도 못 찍었잖아요. 예. 아! 자, 이번에는 사이언스 베슬까지 얼어붙어 있는 가운데 깨어나고 있는 탱크긴 합니다만은.
아, 예.
아, 이것도 각개격파를 당하면은 지금 자원에서 뒤처지는 이영호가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가까스로, 가까스로, 가까스로 이렇게 계속해서 막히면은 안 됩니다. 같이 이 병력을 소비하게 되면은 어쨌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확장을 테란보다 하나씩은 앞서가고 있는 프로토스가 물량전에선 유리하거든요. 네.
자, 포지가 돌아있고 멀티를 지금 이거 이영호 선수가 가져가야 되는데 그 자리마다 선점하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나요? 다시 한번 가나요? 이게 뭡니까? 리콜을 해야겠지요? 리콜! 이거 얼마나 중요한 땅인데요, 이거!
지금 맞는 리콜은 아까보다 양이 적다고 하더라도 훨씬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병력들이 지금 센터 쪽으로 나가서 싸우는데 동원이 돼야 되는데 이게 본진으로 기수가 돌려지면 안 되거든요.
예, 이게 또 언덕 위고 아비터 세 대나 있고 그래서 예, 이거는 어쨌든 어쨌든 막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김택용 선수가 어쨌든 막는다.
예.
소수병력 zealot 하나, dragoon 하나가 남아도 막는다. 여기 치면 필승이다라는 생각 때문에 뒷마당 지역에 과감한 리콜을 시도한 거고
예.
예.
먹혔습니다.
예.
먹혔습니다.
추가 생산의 여력이 김택용 선수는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이영호 선수는 이 뒷마당 쪽에 있는 이 병력 정리하기 위해서 병력의 기수를 돌렸어야 하기 때문에 병력 충원이 원활하질 않아요.
아비터가 탱크를 정리하네요. 그렇죠.
네.
자원 싸움에서 안 돼요 지금.
야, 김택용 선수의 판단이 또 진짜 좋은 게 센터 쪽 확장기지 이미 자, 저기는 이제 자, 예.
김택용 쪽입니다. 예.
예, 예. 바로 저렇게 중립 확장기지, 가장 자원이 많은 중립 확장기지를 가져갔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그리고 물질적인 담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저 멀티를 내주고도 어, 테란에게 공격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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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리콜 다시 한번 리콜!
세 대나, 세 대나.
핵폭탄급 리콜이 떨어집니다. 또 한 번!
야, 이거 리콜 진짜 리콜 쇼인데요. 리콜이 지금 몇 번이 나온 거야. 이거는 이거 진짜 팩토리 완벽하게 장악당하기 때문에 막기가 불가능합니다.
예.
완벽한 복수전입니다. 대이영호전에 대한 완벽한 복수전 MSL 자신 텃밭으로 일궈내고 있는 김택용 선수.
탱크가, 탱크가 다 잡혔습니다. dragoon 숫자는 이렇게나 많고요. 바깥에 나가 있는 병력들이 되돌아와서 막기에는 피해가 너무나도 큽니다. 이거 막는다고 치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자원줄, 그 자원줄이 너무나도 많이 끊겼기 때문에 김택용의 또 다른 이런 물량을 상대해야 되죠.
와!
야, 입구쪽!
에스씨비가 이게 뭡니까 이게?
입구 stasis field 챔피언은 아무리 위험한 상황이라도 바로 이 첫 번째 삼십이 강에서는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승리를 자축하는 듯한 김택용 선수의 에스씨비 stasis field.
예, 병력 못 올라오는 동안 건물은 또 터져나갈 수밖에 없고 후속 병력은 열한 시 지역, 다섯 시 지역 자원에 힘입어 앞으로도 계속 뿜어져 나올 거고,
예.
그렇죠.
예, 결국엔 또 김택용의 십육 강은 가는 건가요? 기본으로 가는 건가요?
정체를 믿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곳이.
네, 저기는 완전히 얼어붙었죠. 길이 얼어붙어서 통행이 불가한 그런 구간입니다.
예.
열한 시와 다섯 시, 예, 본진만큼이나 자원이 있는 다, 아, 그, 예, 그 자원이 있는 곳을 모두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 병력 다 죽어도 돼요.
아, 예, 예.
이 병력 다 죽어도 저만큼 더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또 내려, 또 내려오나요? 또 굴러오나요, 혹시?
네.
얼마나 샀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mana가 안 찼어요, mana가.
예.
예.
문제는 여기도 이렇게!
야, 리콜.
이거 리콜이었어요, 리콜!
본진 충분히.
기동성을 따라갈 수가 없죠.
예.
예,
날 공간을 초월해서 날라다니는데.
그렇죠. 이영호 진짜 무서운 신동.
아까 쓰리포지 팍팍 돌았고,
그냥, 예, 뭐 리콜도 필요 없겠다. 그냥 이대로 가서 들이받기만 하더라도 stasis field 두 번? 그냥 올라가면은 여기는 그냥 밀립니다.
후방에다가 폼에 프로토스 가스 있는 거 다 보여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
예,
어찌됐건 나는 삼십이 강에서 머무른 챔피언이 아니다.
다카칸 빼고, 예, 지금 확실하게, 예, 화려한 마법을 쓰는 프로토스의 유닛들은 지금 대활약해주고 있어요.
네. 예.
예.
자신이 스스로 성, 선택한 그런 아주 진짜 죽음의 조, 역대 최고의 죽음의 조에서 살아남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김택용 선수는 어, 세 번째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최소한의 어, 요구 조건을, 그러니까 기본 조건을 충족한 거예요.
또한 테란만 모여있는 그조 십육 강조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최연성 선수를 또 만나지 말란 법이 없어요.
예, 예.
승자전에서 올라간 자신 꺾었던.
아, 저 탱크. 예.
아, 예, 예, 예.
아쉬움이 정말 많이 남겠는데요, 이영호 선수는.
곧, 아카.
그렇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 아쉬움은 사, 사실 그 첫 번째 경기 파이썬까지 예, 좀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아쉬움일 수밖에는 없어요. 첫 번째 경기 예, 테란이 압도적으로 좀 어, 승수를 많이 최근에는 쌓아가고 있는 전장인데다가 상대 전적에서도 앞서고 있었던 이영호.
예. 지지!
마지막 경기, 오늘의 마지막 오 장 일 막 오 장 경기가 끝납니다. 그 주인공은 김택용, 십육 강 진출 성공. 지금 자신은